그 임차권 등기라고 있잖아요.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뭐 다 알죠. 주택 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입신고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제 이사를 간다, 다른 곳에 이사를 간다 그러면 전입신고를 빼잖아요. 그러면 전입신고를 빼면 이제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사라지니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임차권 등기를 신청하잖아요. 그럼 임차권 등기를 하면 등기부 등본에 임차권 등기가 되고, 그럼 그때 이제 이사를 가셔도 되잖아요. 그죠? 이게 기본인데, 뭐 제가 이걸 굳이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제 그 다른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로 얽힌 임차인분들이 임차권 등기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많이 질문을 하세요. 많이 질문을 하는데, 물론 이거를 그 여러 가지 다른 법률사무소나 법무법인에서는 이 의뢰인의 관계나 그런 걸 해서 무조건 임차권 등기를 신청하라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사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임차권 등기는 원칙적으로 내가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이 있고 이사 갈 때 하는 거예요. 그 전에는 뭐 딱히 필요가 없어요. 물론 그 허그에서 전세 보증금 반환 보증을 들었고, 허그에서 이제 전세 보증금 보증 반환 청구를 할 때 임차권 등기에 관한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면 어쩔 수 없이 임차권 등기 신청해서 그 서류를 주면 되겠지만, 뭐 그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신 분들이 임차권 등기 신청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물어보는데, 뭐 굳이 이사 갈 거 아니면은 굳이 뭐 신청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건 똑같은 거예요. 뭐 이거 마치 세트로 뭐 특정 법률사무소에서 가면 무조건, 무조건 기계적으로 임차권 등기하고 지급명령 신청하고 민사소송을 세트로 무조건 진행을 해야 된다고 막 이렇게 그 법률 서비스를 살 것을, 위임계약을 체결할 것을 뭐 그런 임차인의 불안을 자극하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임차권 등기는 뭐 필요한 경우에 하시면 되고, 뭐 소송도 사실 필요한 경우에 하면 돼요. 뭐 내가 직접 이 사람을 강제경매 신청하겠다, 집행권원을 얻어서, 그러면 소송해서 아니면 지급명령 신청해서 지급명령이나 판결을 받아서 강제경매를 치면 되는 거고요. 그게 아니라 이미 다른 채권자들이 강제경매를 신청했다 그러면 나는 그냥 그 대항력과 우선 변제권으로 그 배당에 참가해도 됩니다. 굳이 내가 뭐 소송을 제기를 할 필요가 있는 건 아니고, 뭐 그건 마찬가지. 임대인이 뭐 회생에 들어가든 뭘 하든 뭐 그렇게 꼭 필요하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 간혹 가다가 좀 그 특정 법률사무소나 이런 데서 마치 이걸 세트로 무조건 사야 된다, 진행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임차인들도 그거에 혹해서 내가 이걸 안 하면 뭐 놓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요. 뭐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하시면 됩니다. 뭐 굳이 뭐 저한테 오시면 굳이 이걸 해야 되냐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예, 근데 어차피 임차권 등기가 그렇게 하는 거고, 꼭 필요한 경우에만 선별적으로 하시면 돼요. 임차권 등기 필요하시면 그거 하시면 되고, 지급명령 신청이나 뭐 보증금 반환 청구 소송이나 하면은 내가 뭐 강제경매 치겠다 그러면 그때 하시면 됩니다. 뭐 이게 특별히 뭐 어렵거나 뭐 꼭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